당신의 친한 친구는 얼마나 많은 자랑을 하나요? 간단한 심리 테스트를 통해 같이 알아봐요. 테스트에 앞서 하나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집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다음 중 한 곳만 호화롭게 꾸밀 거예요. 어디로 할까요? 친한 친구에게 골라보라고 하세요. 다 고르셨나요? 결과를 확인해 보세요. 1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의 친구는 자신의 감각을 뽐내고 싶어 합니다. 듣고 있는 음악이나 읽고 있던 책도 일부러 남과 다른 것을 선택할지도 몰라요. 친구에게 그건 어디서 파는데? 하고 물어보면 친구가 기뻐할 거예요. 모른 척 한번 물어봐 보세요. 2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의 친구는 자신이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내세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칭찬받은 이야기나 모임에서 활약한 이야기를 당신에게 자랑해요. 대단하다고 한마디만 친구에게 해주세요. 활짝 웃으며 친구가 기뻐할 거예요. 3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의 친구는 첫인상으로 승부하자고 생각하는 유형입니다. 갖고 있는 물건이나 옷을 자랑해요. 항상 멋지고 예쁜 것만 가지고 다닌다고 칭찬 한번 해주면 첫인상에 신경 쓰기 잘했다며 마음속으로 다행이다 하면서 안심합니다. 4번을 선택한 당신. 그 사람과 이야기한 적이 있다니 대단하다 하고 친구의 인맥을 칭찬하고 부러워해주세요. 친구도 아닌데 친구라고 또는 잘 아는 사이라고 허세를 부릴 때도 있지만 인맥이 넓은 건 사실이니까 그런 허세는 귀엽게 봐주세요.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 재미로 해보는 테스트인 만큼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